잘 지냈어? 응? 아이고 이뻐. 얼마나 잘 지냈어? 응? 오랜만에 보네. 응? 얼만큼 잘 지냈어? 응? 배가 너무 불러서 못 먹어. 누가 그렇게 많이 먹였어? 응? 이제 잘 먹었어? 응? 아이고 이뻐. 울지도 않아. 아이고 참, 기가 차네 기가 차. 응? 이것들이 말이야. 응? 잘 먹었어? 아이고 추운데 잘 지내야 되는데. 응, 잘했어. 잘했어. 응, <laughs> 아이고 잘 지냈어? 응? 잘 지냈어? 이제 다 먹었어. 없어. 없다. 야, 사료 갖고 와야 되는데 아침에 잔뜩 줬는데 이게 뭔 일이야? 응? 감기 들어서 어떻게 너 저 들어가. 따뜻한데. 응? 감기 들었죠? 응. 아이고 추운데 어떡해. 응? 추운데 어떡하면 좋아. 물 먹을래? 아이고 물도 얼었네. 아이고 추운데 여기 들어가라. 응?